안녕하세요. 네, 저는 서울시약사회 건강기능식품 상임이사로 일하고 있고 또 어, 혜화동에서 혜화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박대섭 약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제목은 건강자립 약국 상담으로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건강한 삶을 꿈꾸죠. 어, 누구나 정말 건강하게 한평생 어, 주어진 생명을 마음껏 누리고 살기를 원하는데요. 이러한 건강을 참 위협하는 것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건강을 꿈꾸지만 어, 정말로 건강해지고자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를 좀 제가 기획을 했습니다. 건강에 대한 정보가 너무나도 범람하고 있는 이 시대에 이것만 하면은 정말 건강해진다라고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강의 전에 제가 한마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것은 어떤 특정한 무엇 하나만으로 우리가 건강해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는 거죠. 우리의 생명은 그만큼 복잡하고 유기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로 마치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 자립이라는 말을 강의를 시작할 때 이 말을 쓰고 싶습니다. 건강 자립은 어, 사람들마다 누구나 건강해지는 그 길을 스스로 찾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스스로 자기의 건강을 자립적으로 챙겨가며 또 건강을 잃지 않고 그 건강을 잘 유지하는 그런 방법을 본인만의 방법으로 잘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것이 어, 동네 약국의 약사가 상담으로 이 일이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약사님들은 대부분 전문의약품, 일반의약품, 또 뛰어난 한방 지식과 또 건강기능식품 등 다양한 통합의학에 정통한 분이 많기 때문에 어느 한 가지 측면으로 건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포용성 있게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측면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동네 약사님들이 건강 자립에 굉장히 중요한 길잡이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약국이 지역사회 공동체에 사람들이 건강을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담 약사로서의 길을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건강 자립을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 건강이란 정말 무엇일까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 어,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어, 치료와 치유 이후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는가, 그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 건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몸만 건강하면 건강한 걸까요? 나는 신체적으로 잘 먹고 뭐 잠도 잘 자고 뭐 신체적으로 음, 뭐 잘 뛰어다니고 운동도 하고 하니까 나는 건강하다.
물론 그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건강을 볼 수 있겠지만 이천이 년 정도 되었을 때 그 톨슨과 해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건강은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신체적, 사회적, 문화적, 정신적, 영적, 도덕적, 생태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이런 요인들이 수많은 변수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상호작용하는 가운데 결정된다고 합니다. 일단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이 두 가지만 놓고 본다면 우리의 몸과 마음은 서로 굉장히 복잡한 변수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상호작용을 하죠. 몸이 편하면 마음이 편해지고 마음이 불편해지면 몸이 불편해지는 것처럼 서로 복잡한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몸이 건강해도 그 사람 마음에 뭐 우울한 마음, 불안한 마음, 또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마음, 불평불만 이런 것들이 가득하다면 그 사람은 몸이 건강하다고 건강하다고 볼 수 없는 거죠. 또 우리가 사회적으로 건강한 사회에서 또 건강한 문화를 즐기고 있고 또 영적으로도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도덕적으로도 또 생태적으로 또 자연과 가까이 지내는 그런 주변의 모든 환경들이 다 건강한 가운데 우리도 건강할 수 있다는 거죠. 건강은 혼자 건강한 것이 아니라 그 사회와 문화, 전반적인 생태까지도 건강의 개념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질병이라는 부정적 측면을 중점을 두고 심신의 질병이 없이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건강으로 보았지만요. 이제는 그 한계를 좀 넘어서서 이 사람이 정말 행복한가, 또 심리사회적으로 웰빙 상태에 있는가, 또 삶의 질이 어떠한가, 이런 질적 요소가 고려되기 시작하였고요. 또 더 나아가 지지적인 대인관계, 그 사람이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지지받고 인정받고 살아가고 있는가, 또 그 사람이 삶의 의미와 목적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가, 또 어, 우리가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스트레스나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이 있을 땐 얼마큼 빨리 훌훌 털고 회복 탄력성을 갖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가, 이런 요소들까지 건강의 정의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과연 건강한가요? 물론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또 건강한 시간과 문화를 보내면서 또한 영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또 생태적으로 건강한 환경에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나는 건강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고 또 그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가? 또 나의 삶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고 나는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고 추구하고 있는가? 또 내가 비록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그것들을 얼마큼 잘 이겨내고 성숙한 인격체로 살아갈 수 있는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건강의 정의 안에 들어가는 거죠. 우리는 이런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요.
그럼 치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음, 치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몸은, 우리 몸 안은 스스로 치유를 하죠. 치료와 치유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치료는 우리가 이제 급성 질환에 왔을 때, 어, 뭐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빠르게 그 상황을 치료하는 것이 치료고요. 치유는 우리 몸에서 매일매일 벌어지는 상황이에요. 치료와 치유는 두 가지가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질병에 걸렸을 때 과연 이것을 치료의 관점, 치유의 관점 어떤 것으로 우리가 적용할 것인가. 급성질환 같은 경우는 빠르게 치료를 해야 되고요. 또 만성적인 어떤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그런 질환이라면 우리가 우리의 내적 치유력을 통해서, 자연 치유력을 통해서 스스로 그런 환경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치유력으로 질병에서 회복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치유의 유는 병이 낫는다는 것이고요. 치료의 료는 병을 고친다는 거예요. 누가 주체가 되느냐죠. 병을 고치는 치료는 외부에서 개입하는 물리적 힘이 주체가 되는 것이고요. 병으로부터 낫는 치유는 병을 앓는 사람이 스스로 그 병을 극복해가는 그런 능동적 주체가 되는 것이죠. 예전에 저희 동네에 고양이가 한 마리 살고 있었는데 그 길고양이랑 저랑 굉장히 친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 고양이가 햇빛만 보고 누워있는 거예요. 아, 저 고양이가 이제 죽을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안타까웠는데 그렇게 한 삼 일 정도 햇빛만 보고 누워있는데 어느 날 쌩쌩해서 돌아다니더라고요. 정말 그 고양이가 그 몸에서 햇빛만 보고 물건, 물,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었지만 그 몸 안에서는 그런 치유의 작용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몸은 정말로 정교하고 복잡하고 신비롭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동차는 망가지면 카센터에서 외부적인 힘에서 치료가 일어나지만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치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건강 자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분명히 치료를 받아야 될 때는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을 믿고 우리 몸의 치유 작용이 일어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기다려주는 것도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치유를 결정하는 것은 자신의 내적인 치유력이죠. 이 치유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써서 우리가 질병을 이겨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러한 힘을 한의학에서는 정기, 현대의학에서는 면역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면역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암세포나 병원체나 여러 가지 해로운 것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내는 외부적 면역도 있지만요. 결국 우리 몸에서 내부적으로 병든세포, 질병세포, 암세포, 염증세포 이런 세포들을 스스로 제거해주고 새로운 몸으로 바꿔주는 그런 내적인 치유의 힘도 바로 면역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몸 안에는 네 명의 훌륭한 의사가 있습니다. 우리 훌륭한 의사 선생님들 많지만 우리 몸 안에도 이런 훌륭한 내적 치유력이 있죠. 그것은 면역, 해독, 혈류, 재생이라고 하는 네 가지 힘입니다. 이 힘을 믿고 이 네 명의 의사가 우리 몸에서 잘 활동하도록 도와주면 우리가 건강 자립으로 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길을 열어가는 거죠. 하지만 이 힘을 무시하고 무조건 어디가 아프고 병들었을 때 치료에만 급급한다면 이 네 명의 의사가 우리 몸을 고치지 못하기 때문에, 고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결국 그 치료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우리 몸이 스스로 나의 힘으로 질병을 극복해 나가고 나의 힘으로 생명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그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건강 자립에 중요한 길이죠. 그 중에 첫 번째가 면역력이죠. 면역력은 우리 몸에서 생기는, 매일 생기는 염증세포와 암세포를 매일매일 제거해요. 참으로 신비한 작용이죠. 낮에는 그 일이 잘 안 일어나요. 낮에는 주로 어지르고 주로 면역이 외부의 어떤 새로부터 보호한다면 그 면역세포들이 우리가 잘 때, 부교감 신경이 충만할 때, 쉴 때 다 내부로 들어와서 낮에 동안 바빠서 우리가 돌보지 못했던 것들, 병들었던 것들, 회복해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을 안에서 돌봄의 작용이 일어나요. 그걸 영어로 immune surveillance라고 해요. 주로 면역세포 중에 cytotoxic T셀이나 엔케이세포가 그 일을 해요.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screening을 해요. 그래서 어디가 잘못되는지, 뭘 고쳐야 되는지, 어디는 리모델링을 해야 되고 어디는 아예 제거해서 새로 재생을 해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바로 면역력이에요. 이 면역의 힘으로 우리 몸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이죠. 그 치유력이 첫 번째가 바로 면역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치유력이 잘 작동하기 위해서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잠을 푹 자는 동안 그 일이 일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야, 잘 잤다, 개운하다 한다면 그 일이 잘 일어나는 것이고 우리 몸이 완전히 새로운 상태로 아침을 맞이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건강 자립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잠을 잘 자야 되고, 두 번째 면역력이 아주 좋아야죠. 면역력이 좋기 위해서는 결국 면역은 마이크로바이옴입니다. 장 상태가 좋아야 됩니다. 우리가 외부 세계와 함께 공존을 하는데요. 그게 바로 외부에 살, 우리 몸에 살고 있는 외부 물질, 결국 그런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존재죠. 이것이 건강해야 우리는 면역이 건강하고요. 이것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식이섬유, 발효음식, 전통음식, 김치찌개, 된장찌개, 청국장, 또 여러 가지 그런 발효 음식들을 충분히 먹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으면 마이크로바이옴이 건강해지고 면역의 활력을 얻어서 결국 우리가 자는 도중에 낮에는 우리를 지키고 자는 도, 도중에 우리를 청소하고 치료하고 그런 일들이 우리 몸에서 벌어지는 그 첫 번째 힘이 면역력이죠.
그리고 우리의 몸을 지키는 두 번째 자연치유력은 해독력이에요. 우리는 계속 독성 물질이 들어와요. 뭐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우리 먹는 음식 안에 정말 독이 많이 들어오죠. 그런 독이 우리 몸을 해치지 않게 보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해독력이에요. 그래서 해독 능력이 떨어지면 우리는 그런 독소의 피해로 인해서 결국 세포가 망가지고 죽게 되는 거죠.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은 간과 효소가 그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혈류력이죠. 혈류력은 혈액순환이 잘 되고 또 혈액이 많이 만들어지고 또 혈액의 어떤 물성과 흐름이 굉장히 좋고 혈관 상태가 좋고 그러다 보면 영양소와 산소가 세포로 듬뿍듬뿍 들어가죠. 그러면 그런 좋은 환경에서 있는 세포가 얼마나 건강하겠어요. 거의 대부분 혈액으로부터 영양소와 산소를 못 받기 때문에 세포는 건강을 잃어가고 또 세포의 어떤 독성 물질이 혈액으로 못 빠져나가기 때문에 세포는 나쁜 환경에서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혈류력이야말로 혈류가 잘 돌아가서 들어갈 건 들어가고 나올 건 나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이제 혈류력이 좋아야 아까 면역세포가 제거하고 줄기세포가 동원될 때 혈류력을 타고 들어가죠. 면역세포도 혈류력을 타고 가죠. 그래서 어떤 조직에 문제가 생겼을 때 혈류력을 타고 면역세포가 가고 줄기세포가 가서 제거하고 다시 재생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류력은 길을 만들어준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네 번째는 재생력입니다. 재생력은 낡고 병든 세포를 대체하는 골수와 줄기세포가 그 일을 하고요. 골수가 건강하면 질병세포와 죽은 세포를 줄기세포로 신속하게 대체할 수 있죠. 하루에 백만 개의 암세포와 십억 개의 염증세포, 삼천억 개의 죽은 세포가 매일마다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우리 몸 안에 있는 정말 돈으로도 바꿀 수 없는 정말 귀한 선물이 우리 몸 안에 있고, 이것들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건강 자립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건강 자립을 위해서는 네 명의 의사가 있다면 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명의 의사를 우리가 뭐 마구 면역아 뭐 백혈구가 하라 할 수가 없어요. 혈액아 흘러라 할 수 없어요. 간아 해독해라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아니에요. 우리 몸 안에 주어진 것이고 자연적으로 돌아가는 힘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네 가지 힘이 잘 돌아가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이죠. 마치 아들이 공부를 하는데 공부는 아들이 하는 거예요. 부모가 아무리 공부해라 공부해라도 할 수 없는 거죠. 주체는 내 힘의 의사고요. 그거를 잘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해야 될 일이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지만 우리가 해야지 못할 것은 맡겨줘야죠. 우리가 할 것을 최선을 다하면서. 그럼 네 가지 우리는 무엇을 최선을 다해야 되느냐?
이 네 명의 의사가 잘 활동하기 위해서 첫 번째, 먹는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는 무엇을 먹는가? 요즘 젊은 사람들 상담하다 보면 정말 음식이 정말 너무너무 안 좋아요. 정크푸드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음식이 병들어 있어요. 음식이 병들어 있는데 그 사람이 병이 안 들 수 있을까요? 음식이 병들어 있다면 결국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죠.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느냐, 천연 영양소를 먹느냐, 아니면 인스턴트 식품, 공장에서 찍어낸 음식을 먹느냐, 집밥을 먹느냐, 아니면 외식을 하고 주로 밖으로, 밖에서 사 먹느냐. 이 엄마 밥이 정말 중요한데 엄마 밥을 못 먹게 되면서부터 병이 시작되기도 해요. 그리고 좋은 소금, 뭐 미역국, 해조류, 뭐 아까 전통 발효장, 청국장, 된장 이런 것들 많이 먹느냐. 그런 것들이 마이크로바이옴을 건강하고 면역을 건강하게 하는데 과연 우리는 그런 걸 많이 먹느냐. 그런 걸 많이 안 먹으면서부터 젊은 세대에 알러지 질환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실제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 또 약사님들이 당신의 식습관을 분석해서 동네 약국에서 당신이 부족한 것이 이거니까 음식으로 채우되 영양소로 좀 채워봅시다. 자기에게 부족한 영양소를 상담받고 채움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예전보다 땅이 오염되고 예전만큼의 어떤 생리활성 물질이 식물에 없기 때문에 그것들을 영양소로, 영양제로 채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 또 영양보조제를 무엇을 먹느냐, 또 어떻게 먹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건강 자립의 첫 번째, 또 우리의 네 명의 의사가 활동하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먹지 말아야 될 것은 최대한 유제품, 밀가루, 식용유로 튀긴 음식, 너무 당도 높은 음식. 현대인들은 너무 설탕을 너무너무 많이 먹어요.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어요. 갑자기 오십 년 만에 우리는 너무나 많은 설탕을 먹어요. 너무나 많이 튀겨 먹고요. 너무나 많이 육류를 먹어요. 그런 것들이 결국 우리 몸에서 질병세포를 만들어내고 아까 네 명의 의사가 활동하는데 굉장히 제한을 갖기 때문에 요즘 젊어서부터 암, 암도 많이 오고요. 제가 얼마 전에 삼십 대 남성분 암 환자분 상담을 했는데요. 어, 본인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암에 걸릴 수밖에 없게 살았다. 실제적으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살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소화, 해독, 배변이에요. 잘 먹고 잘 싸는 건데 어떤 음식을 먹는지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소화기가 우리가 얼마큼 그것을 소화를 잘 시키고 또 그거를 대사를 잘 시키고 또 그것들을 잘 배변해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나이 드신 분들 변비가 되게 많아요. 그만큼 음식이 잘못된 음식을 많이 드시고 계세요. 장 점막이 많이 건조해 있기 때문에 식이섬유를 많이 먹지 못하면 잘 못 내려가요. 그래서 우리가 먹은 음식 가운데 얼마큼 잘 먹고 잘 배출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그런 독성 물질이 얼마큼 빠르게 우리 몸에 빠져나가는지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없지만 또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올바른 음식을 먹고 우리가 정말 식이습관이 좋고 또 마음이 좋고 여러 가지 치료 환경이 만들어지면 우리의 소화기가 망가지지 않아요.
제가 소화기 강의 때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소화기가 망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먹는 음식과 우리의 심리 상태에 큰 영향을 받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소화기를 잘 지키고 잘 먹고 잘 싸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두 번째 핵심이고요. 세 번째는 당연히 잘 자고 마음의 평안이죠. 마음이 불안하고 요즘에 불안이 너무너무 많아요. 젊은 시대에 정말 많이 불안해요. 미래에 대한 불안함, 또 다른 사람과의 비교로 인한 불안함, 불안함, 우울증, 불면증 정말 많은 시대예요. 이런 것이 결국은 뭐 뇌장축 이론에 의해서 장을 망가뜨리고 결국 psychoneuroimmunology로 인해서 사이콜로지가 immunology를 망가뜨리는 그런 여러 가지 학문들로 증거가 됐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불안함이 불안함으로만 끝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잠을 잘 자고 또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되고요. 우리 마음의 근육을 키워나가서 어떠한 일도 역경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근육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약국에서 잘 상담받는 거예요. 취미생활을 잘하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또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인간관계나 어떤 그런 취미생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운동과 햇빛 보기예요. 햇빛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요. 햇빛은 부정적인 것보다 긍정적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과 함께하고 충분히 햇빛을 보고 또 유산소 운동, 근육 운동 충분히 좋은 자연 안에서 운동하고 햇빛 보는 것. 이것은 우리가 아까 네 명의 의사가 활동하는 정말 정말 중요한 핵심 요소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우리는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자연과 함께 해야 되고요. 자연이 주는 햇빛과 공기와 여러 가지 초록색을 많이 보면서 자연 안에서 운동하고 걷고 뛰고 또 맨발로 뭐 맨발 걷기하고 이런 것들이 비타민 D도 만들어지고요. 호르몬도 만들어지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사람들 햇빛 정말 안 보죠. 아침에 깜깜할 때 회사 가서 어두울 때 나오면 햇빛을 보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뭐 더더군다나 뭐 햇빛이 뭐 피부암의 원인이다 그래서 막 뭐 덕지덕지 선크림 바르고 다닐 때 더더욱 햇빛을 볼 일이 없죠. 그래서 적당한 햇빛은, 내가 감당할 만한 햇빛은 면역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고요. 비타민 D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모든 면역 물질이 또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 네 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가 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선물 네 가지의 귀한 면역, 해독, 혈류, 재생이라고 하는 이 네 명의 의사들이 알아서 우리 몸을 건강으로 이끌어 줄 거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 먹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요. 이 식이요법이죠. 무엇을 먹느냐? 여러분들은 무엇을 먹죠? 이것은 이제 주로 여덟 가지는요. 좀 제가 그 아픈 분들, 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 뭐 암이라든지 대사질환이 있는 분들한테 식이요법이고요. 뭐 절대적으로 지킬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뭐 이왕이면 현미, 나물, 야채, 해조류, 생선, 발효장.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우리나라에서 발효된 것들을 많이 먹어야 돼요. 된장, 청국장, 김치는요, 이거는 음식이 아니라 예술이에요. 이게 약이에요. 요즘 젊은 사람 중에 한 육십 퍼센트인가가 김치를 안 먹는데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일이죠. 김치는 우리 몸을 지키는 생명의 물질이고 이게 결국 약입니다. 이것은 대우주가 만들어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밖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이 만들어내는 발효에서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귀한 선물이죠. 또 야채로는 콩, 당근, 호박, 마늘, 양파, 산나물, 해조류를 많이 먹어야죠. 미역, 다시마, 김, 또 천일염 먹어야 되고요. 또 정제당은 최대한 줄여야 되고요. 복합 탄수화물을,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 우유에 대한 찬반 논란이 있지만 우유는 가급적. 계란도 뭐 난각번호 일 번에서 이 번 정도, 굉장히 계란도 사육 환경이 중요하고요. 식용유는 절대 끊어야 되고요. 또 과자, 아이스크림, 튀김, 구운 고기, 또 견과류는 산화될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해야 되고요. 또 생수를 주로 마시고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마셔야 되고, 요즘에 정수기 물은 죽은 물이에요. 우리 몸은 물로 만들어졌는데 들어가는 물 자체가 미네랄이 다 없는 물을 마-, 먹으면 우리 몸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촉매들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최대한 합성 성분 줄이고요. 지엠오 줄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잘 따르, 따라야 우리가 먹는 영양소, 여기에다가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 나이대마다 또 그 사람의 증상으로 드러나는 그런 것들을 전문가와 약사님들과 잘 상담받고 나에게 꼭 필요한 맞춤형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소화기는 결국 우리의 소화기는 마이크로바이옴이에요. 우리가 위, 간, 장, 결국 그런 것들이 건강해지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소우주 안에 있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있는 정말 이 어마무시한 이 나와 함께 생존하고 있는 이 마이크로바이옴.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면역학적으로 나의 적이기도 하지만 또 내 면역이 얘들을 포용해 주기 때문에 또 친구이기도 하고요. 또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똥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우리 안에 살지만 또 내가 아닌 나, 나를 지켜주지만 또 언제 배신을 때릴지 모르는 나, 그런 나와 우리는 정말 위험한 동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마이크로바이옴이에요. 이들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대장에 있고요. 또 얘들은 forgotten organ, 제이의 장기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요. 우리가 먹은 음식을 분해해 주고요. 비타민, 미네랄을 걔들이 만들어 주고요. 또 면역의 활성도 조절해 주고요. 또 걔들이 만들어내는 Short Chain Fatty Acid, 에스씨에프에이라고 하는 단쇄 지방산, postbiotics라고도 하는데요. 주로 낙산균이 만들어내죠. 걔들이 식이섬유를 먹고 만들어내는 그런 단쇄 지방산이 장 점액을 만들어주죠. 유해한 균들을 쫓아주죠. 장벽과 면역세포에 에너지를 주죠. 면역이 너무 과하게 항진되지 않도록 면역을 잘 통제해주죠.
그런 수많은 일들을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만들어내는 물질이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우리 몸 안에 정말 좋은 마이크로바이옴이 나와 함께 하느냐, 나를 잘 도와주고 있느냐, 내 면역은 걔들을 잘 포용해주고 나와 사이좋게 지내고 있느냐, 나는 마이크로바이옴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식이섬유나 걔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다당체, 이런 것들을 많이 많이 먹어서 걔들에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느냐, 그걸 바로 prebiotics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먹어야 postbiotics가 나옴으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수면이죠. 잠이 왜 중요할까요? 요즘에 불면증 환자분들 너무너무 많아요. 나이 드신 분들 거의 대부분 중간에 깨시고요. 뭐 정말 양질의 잠을 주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이 잠은요, 우리가 잘 때 호르몬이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이 잠을 못 자면 일단 호르몬이 안 만들어져요. 그리고 잠은 기운이 있어야 자는데 기운이 떨어지면 잠을 못 자요. 잠은 스위치를 빼고 자는 게 아니라요, 에너지를 만들면서 자야 되는데요. 에너지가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대사의 문제죠. 결국 여러 가지 복합적인 나이가 들면서 호르몬 문제, 대사 문제, 기운의 문제 이런 것들이 얽히설켜서 결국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이 또 안 만들어지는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양질의 수면은 정말 건강 자립을 위해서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불면증의 원인은 정신적으로 뭐 고민, 불안, 초조 이런 것도 있지만요. 뭐 기운이 너무 떨어진다거나 대사가 너무 막혀 있다거나 또 너무 잠을 자려고 집착하는 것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건강 자립을 해야 된다고 해서 내가 건강해야 돼, 건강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면요, 결국 건강을 잃어버리고요. 잠을 자야 돼 라고 너무 잠을 집착하면 우리 몸은 반대로 가요. 우리 몸은 자면 잘수록, 자려고 하면 할수록 잠이 도, 도망가죠. 그래서 잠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내 몸이 스스로 잘 수 있도록 맡겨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또 멜라토닌 되게 중요하고요. 또 잠이 중요한 이유는 아까 얘기한 면역과 재생이 자는 시간 동안 일어날 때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푹 잠들었을 때 백혈구가 동원되어 노폐물과 질병세포를 제거하기 때문에 세포 재생에 필요한 줄기세포가 출동하기 때문에요. 잠은 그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자연 치유력을 발동할 수 있는 계기가 때문에 우리는 양질의 수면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뭐 인터넷에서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해서 막 그런 것들만 구해 드시지 말고 정말 건강 도우미인 동네에 실력 있는 약사님들과 이 불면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보고 한번 회복하는 것도, 그 가이드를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잠이 부족하면 질병세포와 노후세포가 제거, 제거되지 않아서 병은 점점 만성화되고요. 노화는 촉진되어 수명이 단축할 수밖에 없죠. 마지막으로 햇빛 보기예요. 운동하고 햇빛 보기. 이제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햇빛 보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햇빛을 잘 봐야 호르몬 생산이 증가해요. 갑상선 분비도 잘 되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 신진대사를 조절하죠. 호르몬 분비량이 증가하면 기초대사율도 늘어나고요. 근육이 생기고 지방이 빠져요. 살을 빼고 싶다면, 근육이 강해지고 싶다면 주기적으로 태양에 노출을 해야 돼요. 태양을 멀리하면 누구든 몸이 약해지고요. 정신적인 문제, 신체적인 문제, 우울증도 많이 와요. 불면증도 오고요. 우리가 잠을 잘 자기 위해서도 햇빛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그런 사람은 머지않아 활력이 감소하고 그 삶의 질은 잠을 못 자면, 햇빛을 못 봄으로 인해서 계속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노르웨이나 핀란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극야 현상이라서 햇빛을 못 봤을 때 그런 게 몇 달씩 일어나면 이런 사람들은요, 일단 과민성, 알러, 문, 면역에도 문제가 온다는 거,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알러지 문제, 피로, 질병, 불면증, 우울증, 알코올 중독, 자살 이런 것들이 햇빛을 많이 보는 지역보다 훨씬 더 늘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사계절이 있는 굉장히 좋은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여름에 햇빛을 처음부터 뜨거운 햇빛을 보는 것이 아니라요, 봄 햇빛부터 서서히, 아침 햇빛부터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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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햇빛의 근육을 키워나가면서 전반적으로 햇빛을 잘 쬐므로 인해 이게 면역과 비타민 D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결국 우리는 이 네 명의 우리 네 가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무엇을 먹느냐, 또 그 먹은 것을 어떻게 소화시키고 대사시키고 배설시키고 해독할 수 있느냐. 세 번째, 마음의 평안함과 또 즐거움과 행복감과 또 기쁨과 또 잠을 잘 잠으로 인해서 푹 잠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런 마음의 영역, 또 잠의 영역. 네 번째는 운동과 햇빛 보는 영역. 이 모든 것들이 다 아우러지면 우리 몸에서는 네 명의 의사가 활동을 합니다. 면역, 혈류, 해독, 재생. 그래서 이 네 명의 의사가 우리 몸을 훌륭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병들고 아프면 병원에 가서 약을 먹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건강 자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과 더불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생활습관 교정과 먹는 것부터 나의 어떤 생활이 어떠한 건지를 돌아봐서 우리가 정말 하루를 하루하루 살면서 건강을 자립해 나가고 또 이를 통해서 삶의 생명력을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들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